보세요.
Nice.
Marked a location.
빵!
아니, 회원님?
예, 이제 파밍하면 될 것 같은데?
얘는 보신 것 같아. 아닌가?
Watch out!
도대체 친구가 몇 명이야, 너?
확인이
어.
나 친구 많아. 빨렸지. <laughs> 잠시만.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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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아이스버그. 아이스버그 맞아? 사람 온다. 화이트 초콜릿.
홍사운드 확인.
온다, 온다, 온다. 아저씨네, 아저씨. 큰일 났다.
그래, 아저씨 그
아저씨인데? 아저씨 무서운데?
선생님 어디 가셨나?
나 이긴 적이 없는데? 어디 쪽, 그쪽이야? 내 앞에, 내 앞에.
우리 쪽에. 여기, 여기.
여기 주목.
잡았네. 화이트 초콜릿 잡았는데.
근데 두 마리야. 그러니까 두 마리야, 두 마리.
아, 아저씨 아니야. 큰일 난데? 아저씨 무서운데? 아닌가? 아저씨 딴 데 있었나?
두 마리 더 있을 텐데. 아, 한 마리 더 있다, 오빠.
어디, 어디?
붙는다, 붙는다. 우리 쪽으로. 붙는다.
이쪽에 있다.
Watch out!
뒤에 붙어? 왼쪽. 어, 자, 와야지 왜 안 들어와? 아이고, 내 왼쪽이라 했잖아요. <laughs>
아이, 한 마리 더.
에이, 봐봐.
아, 한 마리 더 왔어. 에헤이. 아, 참.
우리 쪽 온다고?
나 있는 쪽으로 한 마리 더 있던데.
내 뒤에. 반성아, 이쪽으로 좀 온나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, 나 내려가는 중, 도망가는 중, <laughs> 도망가는 중.
어씨, 뒤에 있다.
아니 없어.
나 13발 있는데. Nice, nice. 탄 없어.
아니 없어.
저기요, 해보자는 거예요? 왜 또 온 거예요?
무서웠잖아. 얘네 바사였어?
아니, 얘 두 번 죽었어, 얘.
기절이야. 아니, 얘 말고. 얘가 바사 맞냐고, 얘는.
아니, 바사 아닌 것 같은데. 기절 나 확 쳤어. 어, 기절 확 쳤어.
Get in the car.
위에 있었어, 그러면 위에.
저 바위에 있다.
어.
Watch out!
우후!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뭐야, 누구야?
Nice, nice. 야, 연막 쳐놓긴.
자, 하나 기절시켰어, 바위. 한 명 더 있어. 두 명 기절일 거야, 저쪽에.
아닌데? Kill 떴는데?
Kill 떴어? 한 명 기절해서 걸어가더라고.
어, 시체인데? 시체야, 시체, 얘.
오, 오,
두 마리네.
Marked a location.
시체, 시체.
오, 누가 잡았대? <laughs>
Nice.
어, 드디어 찾았다.
반승이 너, 뭘 찾아? 뭘 찾아요?
에어팟을 한 10분 동안 찾아야 될 것 같아.
아, 그래서 마이크 안 한 거야?
네.
아, 아줌씨 알이 있다. 저 내 옛날에 같이 게임 했던 앤데. 아, 마지막에 하필 왜 아저씨야? 아, 그렇게 피해 다녔는데. 여기 하나 있다.
Watch out!
둘.
둘이야? 그래서 쟤네
두 명인데 하나 기절. 1평 쪽 조심해.
Watch out!
여기 제가 잡았다.
내 kill 뺏어갔어?
내가 아까 찍은 애. 어.
아, 오늘 왜 이리 줌이 되는 거야? 나와라. 오, nice!
뭐야.
아저씨, 아저씨 없네?
뭐지?
뭐야, 이거 너무 얼떨결에 치킨
우후.
We're the best.
먹었는데.
Victory belongs to us.
좋지 않아.
<laughs> 아, 난 좋아, 난 좋아. <laughs>
난 안 좋아.
난 쫄보라서 다른 사람들 피하고 싶어. 야, 그냥 초반에 박터지게 싸웠잖아. 재밌었어요.
Going down. I've been feeling like I'm going down. I don't know why, but I feel empty. Staring at you, but.